사주를 좀 불러주셔야 되는데 올해 또 볼 사람 있어요? 딸내미. 그러면은 시아버님 고향이 어딘지 아세요?
저기 장흥.
장흥, 전라도 장흥. 그러면 친정 아버지는?
전주. 전주, 진안.
다 전라도 분들이네. 새해 신축년에 한땅 지주는 집안 지중에 우리네 같은 내력이 있어요. 모르셨어요?
모르죠. 그런 내력이 있는데.
집안 지중에서 공들이던 내력이 있어서 본인도 공을 들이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에, 응? 자손의 낭제는 자손의 낭제 역시도 공을 들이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라 엄마가 어디 가서 공 안 들이고 살았다고 못해. 공을 들인다고 들였는데 어찌 보면은 3, 4년 꼬비 전서부터 인간 하나 잘못 만나서 내가 구렁텅이로 빠지는 거나 매한가지고 3년 4년을 죽게 고상을 하고 밑바닥을 완전히 쳤어야 돼요.
네, 바닥 치고 왔어요.
회생을 할 수 없을 만큼 바닥을 치고 왔어야 되는데 작년 경자년 경자년에 본인이 어떻게 보면 어진 귀인을 만나는 거나 매한가지고 인간의 정리가 되는 형국이나 매한가지였는데 관재의 구설에 입설의 구설도 끼고 있고. 지주님 어떻게 살았어?
아지 못해 살고 있죠.
지주님 같은 경우는 인간 하나 잘못 만나면서 본인이 안 걸려도 될 관재도 걸리는 형국이고 돈은 돈대로 태대기를 치라는 사주팔자를 가지셨. 본인 같은 경우는 공을 들이긴 들였다고 하더라도 그거 역시도 인간을 잘못 만나서 거기다도 많이 좀 집어넣으셨을 거야.
근데
자손을 위해서 본인은 비는 사람이란 말이야.
본인은
둘째 문제고 자손을 위해서 비는 사람인데 이 자손을 어디다 몫을 지어놓고 빈다고 열심히 빌었어요. 근데 그 후폭풍이 더 세요. 그 빈다고 빌은 후폭풍이 더 세요. 왜냐면 이 신을 모셨다고 해서 똑같은 제자는 아닙니다. 똑같은 제자는 아닌데 인간이 잘못된 인간을 만나다 보니까 욕심만 앞을 섰었던 거야. 그리고 엄마는 너무 급해. 누가 이렇게 급해? 급하다고 뭐 신령님들이 안 줄 거 주나? 그렇게 급하게 마음을 먹다 보니까 안 해야 될 생각도 하는 형국이고, 본인이 작년 3, 4월에 가서 어진 귀인을 안 만났으면 당신 목숨 당신이 어떻게 한다는 소리 나왔어요. 응? 근데 그거를 가까운 데 있는 사람, 가까운 데 있는 사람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땜을 다 하고 넘어갔다고 보셔야 돼.
음.
근데 9, 10월부터 운때는 열린다고 열렸는데, 근데 이 코로나라는 복병이 와서 코로나를 이용해서 좀 살아볼라니까 이 법귀에 걸려 저 법귀에 걸려 하고 싶은 거를 못했어. 10월 상달 지났어요. 지금 이제 동지달이에요. 동지달이면은 새해거든. 새해부터 본인이 다시 운때가 상승을 하신다고 봐야 되는데, 이 운때를 어떻게 받을 거냐. 어차피 뭐 무당네 집 가면은 굿하라는 게 18번인데 본인은 너무 많이 당해서 굿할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는 거밖에 없지 뭐. 그리고 자손 하나, 오돌토리 하나야. 그냥 둘도 아니고 하나. 하나 있는 자손 때문에 본인이 가슴을 치려는 형국이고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형국이고, 이 자손 잘못된다고 하는 말이 나오면은 나도 같이 죽는다는 소리가 나올 만큼 이 자손한테 목숨을 걸고 있는 거나,
한 가지인데
어디 인연대 닿는 데 가서 그냥 이름 숫자 걸어놓고 잘 빌어달라고 하세요.
예.
그렇게 하셔야 되고, 내년 신축년에 가서 운때가 그닥 좋지는 않아요. 본인이 운때가 그닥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그동안에 빌은 덕이 있어요.
제가요?
빌은 덕이 있어서 3, 4월부터 운때가 열리냐 1, 2월부터 운때가 열리냐 해요. 근데 여기에 본인이 사활을 건 게 있대. 사활을 건 게 지금 한 달이 걸릴 거냐 두 달이 걸릴 거냐 하는 형국인데, 짧게 잡아 한 달이라고 그래요. 이게 나온다 그러면은 뭐야, 뭐 제품을 만드는 거야?
네, 제품 만드는 거.
브랜드 만드는 거. 브랜드 만드는 거를 작년 9월 10월에 했어야 돼요.
못했어요.
응? 말 안 들어서 못했구만. 그러면 이게 지금 두 달, 석 달이 delay가 됐냐, 응? 두 달, 석 달이 delay가 됐냐 하는데, 이거를 앞으로 두 달은 잘 넘어갔다고 하더라도 한 달이라는 기간이 있어서 한 달 동안에, 응? 제품이 나오고 광고를 하고, 광고를 아주 대대적으로 하시겠는데?
그럼 응.
대대적으로 하실 수 있는데, 대대적으로 하시는 것도 지금 어찌 보면은 데리고 있는 사람 하나 둘이 있어요. 그 데리고 있는 사람 하나가 머리가 되게 비상해.
응?
비상해서 이렇게 아이디어 내고 저런 쪽으로 아이디어 내고 아이디어 내서 이 사람은 발이 닳도록 뛸 사람이에요. 그 사람 귀인이니까 꼭 잡고 계세요. 그렇게 해서라도 이거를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시든 인터넷을 사용을 하시든 하셔서 광고를 하시면 효과는 바로 나오진 않아요. 바로 나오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2달에서 3개월은 보셔야 돼요. 2달에서 3개월은 보고 있어. 본인이 보고 있는데 이거 잘 하시면 우리나라 어떤 유명 메이커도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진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응?
근데 그렇게 좋은 거면 나도 좀 한번 갖다 줘.
응? 그리고
김씨 자손의 낭제가 올해 경자년에 자기 띠해에
네.
이 자손 인간 풍파가 굉장히 많았어요.
응.
인간 풍파가 많아서 얘는 시집도 늦게 가야 되고
응?
32, 3 넘어서 보내세요. 그러셔야지 괜찮다는 소리가 나오는 형국인데, 엄마가 정성을 들인다고 정성을 들여서 그나마 이 자손이 이만큼이라도 살아가고 있는 거고 이만큼이라도 마음을 잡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았으면은 17, 18에 잘못돼도 잘못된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친구 따라 강남 가자는 식으로 얘가 친구를 좀 어떻게 잘못 만난 것 같아. 그래서 인간의 풍파를 25, 6가지는 겪으라는 수준이긴 한데, 올 들어서
네.
얘가 하고자 하는 일 정리할 거 지금 하고 있네. 응? 정리할 거 다 하고 있으니까
노심초사. 응. 노심.
그래서 하지 마세요. 정리할 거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고자 하는 일이 있어요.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씩이라도 움직임을 보입니다. 움직임을 보이니까 그대로 두시는 게 나아요. 건드리지 말고. 얘는 건드리면 사단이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엄마 아빠 그늘 밑에서 살았다 하더라도 얘는 건드리면 사단이에요. 건드리지 마세요. 근데 가다가다 한 번씩 왜 건드려?
응?
부모라고 해서 무조건 뭐 어쩌고 저쩌고 참견한다고 얘 들을래 아닙니다.
응?
그러니까 건드리지 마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고 내년 1, 2월, 3월 가기 전에 완전하게 자리를 잡아요.
내가 뭐가? 네.
그러니까 완전하게 자리 잡게끔 엄마가 그냥 옆에서 서포트.
응? 판단하지 말고 좀 버텨. 응. 네.
그냥 지켜봐 주세요.
네.
그리고 섣불리 자기 목숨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한다는 소리 한두 번은 했어.
응.
한두 번은 했는데 앞으로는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엄마 사업이나 열심히 해. 열심히 공들여놓고 입으로 다 깨고 있지 말고.
네. 알았어요.
왜? 생각이 급해서 그래. 생각이. 올부터 신축년서부터는 좀 나아지시니까 용기 가지세요. 지금처럼만 잘 다독거려서 가신다고 하면 자손도 괜찮아질 거고 본인도 무슨 뭐 재벌이 된다거나 이런 거보다는 남한테 손 안 벌리고 사실 정도는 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